안녕하세요. 제가 구독해놓은 분이시면 막 웃을 거야. 안세진 쇼를 한다고. 브루스 여자 허리 말기 2가 되겠습니다. 요거 계속 구독하시면 음악에 맞춰서 어떻게 하는지 꼭 보세요. 아까는 허리를 말아서 바로 말라고 그랬거든요. 자, 이번에 이렇게 마는 게 아니야. 어떻게 마는 거냐면요, 여자를 이 상태에서 뒤로 오면서 쭉 이렇게 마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말아서 나머지 똑같습니다. 나머지 똑같은데 요번에는 이어서 전편에서는 4카운트까지 했거든요. 자, 요번에 이 상태에서 좌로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7카운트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7카운트는 왕복으로 공간이 확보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툭 틀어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엔 좌로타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편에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 자세를 만들었을 때는 뭔가 뽑아 먹어야지. 이거 아마 초보자들은 배우기 힘들잖아. 초보자분들은 이거 허리 말기 배우기 힘들어요. 이게 힘들게 배워놨는데 바로 여기서 풀어버리면 뭐야? 힘들게 12시간 걸쳐서 부산까지 차 갖고 갔는데 바로 서울 가자 그러봐. 맥 빠지잖아. 그죠? 그래도 12시간 차 막혀서 부산 갔는데 3박 4일 놀다 와야죠. 예. 그래서 요런 기술 했을 때는 좀 끌어줘야 돼. 먹어줘야 돼. 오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준단 말이죠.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서 좌로타리 툭 쳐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좌로타리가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좌로타리 들어갔는데 맛이 좋으면 자, 이렇게 공간을 확보시켜 놓고 이제 이번에는 좌스핀이 들어가는 거야. 이때 이렇게 구멍에 집어넣어야 돼요. 구멍이라는 단어 쓰면 안 되는데 제가 절대 구멍이라는 단어 쓰면 그거 19금에 걸려요. 이렇게 해서 구멍 쓰지 말고 팔 사이로 집어넣는, 그래야 이렇게 여자 팔 사이로 집어넣어서 좌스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툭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러니까 요 라인을 맞았을 때는 이렇게 좌로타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들어가는 방법이 두 가지였어요. 전편에서는 그냥 바로, 두 번째는 백으로, 그죠? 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번에는 이걸 어떻게 들어가냐면, 그러니까 도둑질을 잘하는 거를 이제 선배한테 사수 받잖아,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제 경험담 같은데 집에 들어가는 걸 배운다고. 야, 저 집에 담 넘는 방법. 아무데나 넣으면 안 돼. 막 유리, 옛날에 막 담벼락에 유리가 있다고. 유리 답이잖아. 그리고 막 불독도 있고. 그러니까는 들어가는 법을 배운다고, 도둑질. 그래서 우리나라 대도 조선인은 다 털잖아. 들어가는 길을 아니까. 춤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가면 안 돼. 들어가는 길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안세진이 지루박 7번 발로 넘어가가지고 넘어와서 이렇게 또 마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나머지 똑같아요. 나머지 똑같습니다. 예. 들어가서 노시란 말이야. 재밌게. 그리고 마무리는 여기서 그대로 허리에서 이렇게 받는 방법이 있고, 허리에서 받는 방법이 있고, 자, 또 들어가는 방법. 요번에는 들어가는 방법이 쓱 천천히 그냥 뒤로 빠지면서 여자를 툭 쳐. 또 계속 쳐. 그럼 여기까지 온다. 요렇게. 그래서 들어가는 방법이, 담 넘는 방법이 몇 가지 방법이었냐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치는 거 한 가지 방법, 뒤로 물러나면서 하는 두 가지 방법, 안세진이 7번 발로 하는 세 가지 방법, 이번에는 여자를 그대로 쭉쭉쭉 미는 네 가지 방법이 대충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방법만 하시면은 무난하고요. 하는 김에, 그러니까 맨날 이게 말이죠. 이게 말이죠. <clears throat> 허리만 하다 보면은 고정관념이 확 잡혀버려. 아, 저거는 허리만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창의성이야. 창의성. 그래서 제가 목도 마는 거예요. 목을 말아서 하는 거예요. 목을 말아서, 목을 말았잖아. 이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부산 힘들게 갔으면 3박 4일 놀아야 되죠. 그럼 여기 똑같아. 여기서도 1번 발, 여기서도 <clears throat> 2번 발, 3번 발 이렇게 주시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또 마무리가 특이해요. 자, 정면에서 보시면 때 이거는 마무리를 살짝 주먹으로 이렇게 예쁘게 말, 결 하나 지금 말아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거를 여자 여기를 톡 쳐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돌아나가면 돌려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자한테 시각적인 이런 걸 주는 거야. 요 놈은 뭐지? 좀 귀엽네 하는 맛을. 그래서 마는 맛. 그래서 여기서 마는 게 바로 등 뒤로 침범하면서 목을 마는 거야. 이렇게. 목을 말아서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치시는. 자, 만약에 이제 친한 파트너야. 친한 파트너면은 여기서, 자, 정면에서 보시면 그대로 치고 치고 그대로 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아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 여성의 귀를 하고 물어주면 금상첨화겠죠? <laughs> 그거는 여기서는 제가 안 가르쳐드리고 알아서 하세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애기 낳는 거 안 배워도 다 인구가 많아서, 요즘 인구가 없구나, 줄어드는구나. 다 배워서 할 수 있어. 거기까지만 배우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만다? 똑같아. 뒤로 오면서 그럼 툭 치면 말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성하고 나하고 피를 많이 받아서 그러면 여기서 딥이 들어가는 거야. 자, 원투 치고 딱 그래서 그대로 받아서 여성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우고 쳐서 요걸 툭 치라고 그랬죠? 툭 쳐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기술은 제가 또 설명 안 할게요. 안세진이 1번부터 5번 발을 쓰셔야 돼. 그리고 이제 본인이 자신 있으면은 여기서 다시 해볼까요? 오늘 이게 좀 어려우시니까 여기서 자신 있으면 저 뒤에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4카운트를 주는 거야. 자신 있으면 이때 남자 4카운트를 이렇게 허리 구멍 사이로, 자, 자꾸 유식한 척, 역시 무식한 놈은 팔 사이로 아무리 유식한 척해도 무식한 티가 나. 자꾸 구멍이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네요. 예, 그래서 역시 유식한 놈은, 무식한 놈은 무식한 티를 숨길 수가 없다는 우리 조상님의 말씀. 그래서 이거는 허리말기인데 이 목말기까지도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를 음악에 맞춰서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사실 못 외워서 보고 해요. 우리 <laughs> 촬영하시는 분이 앞에 들고 있어. 그래서 탤런트들이 대사 못 외우면 앞에 이렇게 들고 간다 하더라고.
컨닝, 컨닝.
컨닝한다고. 탤런트도 그렇듯이 평생 탤런트 30년 해도 못 외운대. 마찬가지야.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이게 못 외우면 단점이 많아. 왜냐면 이제 감정이 절로 분산되니까. 근데 하여튼 음악 나오면은 제가 뭐 아는 대로 두서없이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대충 했습니다. 스핀도 했고, 딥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카운트도 했고, 자로타도 했고, 모르시는 분 돌려보시고. 포인트는 요거를 트로트 탱고에서 탱고를 이렇게 추다가 다시 트로트 들어가는 장면하고, 지루박에서 요거를 러브 이거를 하다가 다시 지루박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제가 한번 할 거예요. 계속해서 구독해 놓으시고요. 여기서 자, 뭔가 아쉬운 점이 있어. 허접한 맛이 있는데 그 마무리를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마무리 허리에 있을 때하고 목에 있을 때하고 마무리가 틀려요. 이 목만 했을 때는 이 손을 살짝 이렇게 여성이 이걸 막 치면 안 돼. 아주 가능하면 부드럽게. 동작은 뭔가 와일드해 보이는데 여자 여기 달 때는 아주 부드럽게 애기 궁뎅이 만지는 기분으로. 아, 이것도 애기가 아니겠다. <laughs> 하여튼 몰라, 본인이 알아서 많이 개발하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가 마무리가 문제야. 여기서도 우리가 자, 여기서도 마무리할 때 보세요. 여기서 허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보내. 그대로 쭉쭉쭉 보내놓고 요번에는 내가 목 말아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요번에는 반대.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안세진이 1번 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여성을 감아줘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야. 아까도 목 말았을 때도 마무리를 딱 풀면서 돌려. 그래서 요번에는 아까는 허리로 들어가, 아까 목으로 들어갔죠? 허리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브루스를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음악에, 브루스 음악이 짧아요. 사실 요거만 가지고도 브루스 한 곡을 치고도 남아요. 제가 다 빼고 음악 나오면은 다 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남는다고. 그래서 브루스 때 요 정도. 한 김에 더 러브리드 요거는 이제 일종의 파트너 리드인데 사실 여기까지 이거 나오는 바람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떡 본 김에 항상 제사 지낸다는 말이 제가 맨날 써먹는 거예요. 똑같은데 자, 똑같은데 요번에는 이렇게 마른 거를 아까 이렇게 오면서 허리를 말았죠. 이거를 맛만 보일게. 고정해 놓으시면 다음 기회에 요건 또 맞아야 될게요. 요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아까하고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하고 틀려요. 그래서 요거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제 거 보시면 알겠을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보내면서 크로스예요. 툭 딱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자를 쳐가지고 오는 거 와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또 다음 요 오른손 마는 거, 오른손으로 마는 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하고, 오늘은 허리 말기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음악에 맞춰서 바로 음악 진행이 또 불편해. 그러니까는 음악 바로 할 거니까 음악 끝나고 또 부족한 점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